안녕하세요. 하늘맞이 유리동자입니다. 어, 이제 하반기가 시작되었는데요. 열두 띠의 띠별 운세에 대해서 공수를 드릴 겁니다. 어, 잘 들으셨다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원숭이띠 구십이 년생 서른네 세 분들은요, 직장운에서 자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좋은 직장운이 들어와요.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얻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올해 연애 부분에서는 어, 조금 어, 짧은 만남이 이어져요. 어, 금전운은 어, 좀 돈을 많이 불릴 수 있고 어디 투자를 하시던가 그러면은 이 돈을 좀 더 크게 불릴 수 있는 운이 들어오세요. 어, 원숭이띠 분들 올해 금전운은 좋습니다. 그리고 마흔여섯 살 팔십 년생 원숭이띠 분들은요, 어, 직장에서 조금, 어, 자신의 의견이 강할 수 있어서, 어, 좀 직장 동료분들이랑 좀 마찰이 생길 수도 있고, 좀 자신의 이미지가 좀 안 좋게 보일 수가 있으세요. 회사 동료분들끼리 이제 회식 자리에서 이런 부분에서 좀 보완을 하셔서, 어, 풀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건강 부분에서는 뭐 잦은 회식 자리나 스트레스 이런 부분을 이제, 어, 음주로 풀면 좀 간 건강도 좋지 않게 나오시고, 금전 문제도 이제 회식 자리에서 좀, 어, 유흥적인 돈으로 이제 좀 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, 어, 조금, 어, 유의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형제분들이랑 좀 다툼이 있을 수 있고, 특히 첫째 분이나 뭐 아래 둘째 분 이렇게 좀 서로 간에 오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다툼이 있는 좀 운이 느껴지거든요. 가족 관계 면에서, 어, 조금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십팔 세 육십팔 년 원숭이띠 분들은요, 이제 뭐 직장에서는 뭐 크게 이동수는 없으세요. 올해 뭐 직장 다니시는 거 있으시면은 그래도, 어, 지금 자리에서 꾸준히 열심히 하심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어, 건강 부분에서는 이제 소화기 계통이나 급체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거든요. 이제 소화기 계통을 잘 관리하셔가지고 건강 주의하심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금전면에서 어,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이 들어온다고 해요. 네, 주변에서 어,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는 귀인이 나타나니 어, 인간관계 면에서도 활발히 나타나니까 금전 부분에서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십육 년생 이제 원숭이띠 분들 이제 칠십 세시죠. 올해는 이제 뭐 사업을 하시면서 물장사를 하시거나 이제 뭐 장사를 하시면은 어, 그래도 좋은 해운이세요. 물건이 많이 나간다거나 이제 팔릴 수 있는 어, 그런 좋은 기운이 있으세요. 그렇지만 이제 좀 건강 부분에서 어, 조금은 주의하실 필요가 있으세요. 뭐 가족력이 있는 질환이거나 가족력이 있는 암 질환에서 이제 좀 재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꼭 병원 가셔서 이것도 좀 검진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이제 금전 부분에서 사업 부분에서 이제 물건이 많이 나간 만큼 돈도 그만큼 버실 수 있는 기운이 있으세요. 그 금전을 잘 모으셔가지고 앞으로 이제 어, 남은 노후 대책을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원숭이띠 운세 말씀드렸는데요. 궁금하신 게 더 있으시다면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 언제든 전화 주셔서 자세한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어, 하늘맞이 유리동자였습니다. 어, 행복한 날들 되세요. 감사합니다.